아내가 때로는 주위에서 형제들이 이 가십을 한다니까. 브닌나 노릇을. 사무엘서 보면 브닌나 있잖아요. 한나에 대해서 브닌나가 꾹꾹꾹꾹 찌르죠. 누구를? 한나를. 한나는 그걸 못 이겼어. 그걸 가지고 뭐하죠? 성전 가서 기도하잖아요. 아멘. 결국 뭐야? 한나가 이겼죠. 아멘. 기도한 사람은 이겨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기도로 물리치는 것이죠. 분별력을 가지고 은혜를 잘 가지고 늘 성령 충만해서 나갈 때 여러분 주위가 다 좋아지고 바꿔집니다. 이런 은혜자, 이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저도 그래 봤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들 보면, 주의종들 보면은 다 가정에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같이 똑같은 은혜 안에서 같이 달려가면 좋은데 처질 때가 있어. 남편이든가 아내든가. 그러면 이거는 앞에 간 사람은 쫓아간 사람도 힘들어. 우리가 달리기 선수들 보면, 달리기 할 때 보면 처진 사람은 더 처지죠. 그러면 앞에 간 사람을 쫓아가면 더 힘 빠져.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뭐예요? 이게 서로 서로 안 맞다 보니까 갈등이 생겨. 그러다 뭐예요? 또 그냥 그 속에서 나쁜 혈기들이 일어나가지고 다다다하게 돼 있어. 저도요, 이렇게 볼 때는 남자는 같죠? 네, 인자해 보이죠? 아, 인자해 보인다고 보인다고 해봐요. 성령의 은혜 안에 충만하면은 그렇게 인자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성령 충만 인자한 사람이 아니라는 가 아니라, 제가 처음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할 때 저는 예수님한테 미쳤다고요. 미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하고 항상 갈등이 있었어요. 저도 이혼 여러분 일보 직전까지 갔었어요. 도장 찍으려고. 이게 뭐 때문에? 영적으로 이게 모든 갈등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또 은혜 받고 가면은 괜히 거기서 그냥 그 마음을, 사람 마음을 싹 그 상하게 쫙 집어들고 있죠. 거기에 조금 참아버리고 쫙 하고 삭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자존심이 있다고 남자가. 그래 자존심이 있다고 막 저야 좋다가면 그냥 다 쏟아버려.
그러면 또 그것을 충전하려면 어떻게 하세요? 하면서 또 울어. 아버지 울어야 돼. 이런 고통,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 가는 여정에 있더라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이런 여러분, 이런 갈등들, 이런 모든 것이 있더라고요. 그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씀하는 거예요. 은혜 받고 이 은혜를 잘 간직하는 거예요. 아멘. 잘 간직해야 돼요. 힘들게 우리가 3일 동안, 4일 동안 시간 맞잖아요. 바쁜 시간 쪼개가지고 아, 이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잘 간직해야죠. 할렐루야. 그걸 간직지 못하고 그냥 옆에서 브닌나가 꾹꾹 찌른다고 같이 다다다다다다 그러면 그건 다 쏟아버려, 다 쏟아버려. 마귀는 그걸 노리고 달라드는데 여러분들 잘 은혜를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금년 2019년도 믿음의 신앙 설계 목표가 우리가 뚜렷하게 한번 세워봅시다. 우리는 이런 목표가 있고 꿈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보면은 게으름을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태함이나 무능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면서 에베소서 5장 16절 보면 세월을 아끼라 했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임박하다 했어요. 시간은 뭐예요? 생명. 할렐루야. 우리가 이 시간들을 잘 주어진 시간들을 활용하자고요. 아멘. 저는 이런 문구를 봤어요. 지하철을 타고 다닐 때 어디 역전에 이제 화장실을 들어갔는데 화장실 앞에 이런 문구가 딱 써 있더라고요. 어떤 문구가 보니까 세상의 모든 돈이 내 것이라고 해도 여러분의 시간은 살 수 없다. 이 소중한 보물로 당신은 무엇을 하겠느냐? 명심하거라. 시간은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으므로 시간을 소중히 쓸 줄 알아야 한다. 한 번 허비하고 나면 다시 되돌 수 없는 것이 바로 시간이다. 아, 그래서 메모를 다 했지 않아요. 그래서 먹지 않아요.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시간들을 주어진 24시간 시간을 하루를 우리가 365일 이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가볍게 쓰는 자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텔레비에 시간도 낭비해버리면 안 돼. 그죠? 이놈의 텔레비는 시간을 뭐요? 뺏어가는 게 텔레비예요. 연속곡 들어가면은 그것은 끝이 없어. 저도 이 사극 같은 걸 가끔 봤습니다. 그러나 제가 금년부터는 이것도 안 보겠다 결단했어요. 예, 사극 같은 거 보면 역사적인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 이제 설교할 때 자료를 좀 쓸 수 있고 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이 또 새록새록 그 사극을 보면 다시 주입이 돼요. 그래서 그걸 조금씩 보는데 그것까지도 보니까 이것이 시간을 잡아먹더라고요. 우리 목회자들은 거기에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되죠. 할렐루야. 목회자뿐이 아니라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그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시간에 말씀 좀 더 보고 그 시간에 나가서 전도 좀 하고 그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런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선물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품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복받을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게 한 것을 저는 주위에서 종종 봤어요. 복받기를 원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먼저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해드리는 저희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님께서도 내가 내 일도 해주겠다. 이것이 성경 원리예요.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해드리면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의 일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재직들 여러분 오늘 일부 예배 때도 말씀했듯이 성전의 교회 일꾼은 즉 재직인데 우리 중직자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을 여러분 금년 잘 여러분들이 계획을 짤 줄 믿습니다. 다 짜가지고 목사님하고 또 산에서 목사님 시킨 대로 그대로 순종해 나가면 돼요. 아멘. 목사님 하는 것에 여러분 토달지 마세요. 그래봐야 그것은 토달아봐야 여러분 자기 자신만 손해예요. 어차피 목사님 계획했던 것은 하게끔 돼 있어. 그런데 중간에 껴서 토를 달면 일하는데 뭐요? 걸림돌이 되고 피곤하고.
어차피 할 것인데 목사님 1년 교회 모든 계획들을 짜놓고 나가면서 할 것인데 중간에 좀 중직자들이 이것은 저쪽 저쪽, 물론 목사님도 경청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미 계획이 짰는데 이것은 아니요, 이것은 아니요 계속 태클을 걸면은 어떻게 될까요? 일하는 사람도 힘들어지고 본인은 뭐요? 더 힘들고 그 사람 보면은 결국 나중에 보면은 많이 힘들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은 이런 우리 중직자, 재직자가 되지 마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도 보면은 우리 성도들 그래요. 자랑이 아니라 목사님 하자는 대로 다 따라해요. 그냥 이렇게 좀 합시다. 예, 그냥 통과. 그냥 통과. 그래서 볼 때는 그랬습니다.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교회들 보면은 목사님들이 재직 때문에 힘들다 하는데 참 감사해요. 너무나 감사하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협력해서 서로 이루가시고 여러분 세우신 목사님 잘 받들고 섬기시고 나가세요. 그런 목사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중심 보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축복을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뿐이 아니라 자손들 대대대 하나님께서는 복을 준다고 했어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첫날 했습니까? 너희들은 장로를 잘 섬기고 존경하되 말씀을 가리키는 장로를 더 존경하라.
아멘.
그분 누구예요? 목사님이죠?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중직자들, 재직자들 금년에 이런 계획들, 목표를 좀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보니까 장로님 보니까 참 목사님이 참 힘 안 들고 잘할 것 같더라고요. 네, 너무 좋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이 되기를 원하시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은 어떤 일꾼이 하나님이 원하는 일꾼인 겁니까? 성경 쭉 보니까요, 말씀이 많이 있어요. 복받을 하나님 일꾼을 보니까 어떤 것이 있는가? 세 가지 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마태복음서 16장 23절에 단락합니다. 여기는 네 가지 들 수 있는데 사람의 일보다는 하나님 일에 깊이 관심을 가지는 사람, 또 하나는 사람의 일보다는 하나님 일의 귀중성을 인정하는 사람, 또 하나는 사람의 일보다는 하나님 일의 보람과 가치성을 인정하는 사람, 또 하나는 사람의 말보다는 하나님 일에 전심전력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 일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크게 하나는 보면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부인하는 사람이 되라고 마태복음서 16장 24절에 달라고 했어요. 이거는 재직 세미나에 같이 포함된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금년 2019년도 새해 신년 축복성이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목표 계획들을 세워 나가는 거예요. 중직자들이 모든 교회는 기둥이에요. 할렐루야. 중직자들이 잘해줌으로써 목사님 일하기가 편해요. 할렐루야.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부인하는 사람이 다르겠습니다. 여기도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기를 이기라 해서 자기를 이기라고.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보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또 하나는 자기를 잘 통솔하라고 있어요. 통솔하는 뜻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6절 20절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라. 그래서 믿음을 우리가 방향 목표를 어떻게 하라고요? 뚜렷이 하라고요. 또 하나는 자기를 완전히 정복하는 뜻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2절 말씀 있잖아요. 날마다 바울처럼 내가 죽어야, 내가 죽음으로써 내 안에 그분이 돌아서 일을 하더라고요. 내 고상한 지식 가지고 내가 살아있으면 그분이 들어올 수가 없어, 우리 안에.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내가 죽어질 때 그분이 내 안에 성령께서 일을 해가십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런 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받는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을 보면은 마태복음서 16장 24절 보니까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이 말은 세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데, 첫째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신앙의 정결을 바로 지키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과 핍박을 감수하다는 의미고, 또 하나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주님을 본받아 살려고 할 때 따르는 어려움과 고통을 감수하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당하는 핍박과 고통을 감수하라는 이 의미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일에 깊은 관심을 갖고 우리가 전심전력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열심과 부지런함과 헌신 봉사하면서 주님을 따르는 일꾼이야말로 주님이 필요하는 바로 일꾼이고 오늘날 교회가 요구하는 일꾼이고 이 시대가 필요한 그리스도 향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